뭐 상관없어.
그렇지.
무슨 요리인가요?
갱생이죽입니다.
갱생이죽?
네, 경상도에서 나온 음식. 원래 라면을 넣지 않아도 되는데 실패할 것 같은 느낌이야. <laughs>
이거 라면 끓이는 건데 지금? <laughs> 먹을 수는 있는 거지 확실히.
네? 아유.
간은 어떻게? 김치도 맛이 없을 것 같은데 뭔가 어설프다. 비주얼 뭐 거의 개박살인데?
어, 이거 진짜 비주얼 이거. <laughs>
아까 밥이 많다니까.
어떤 맛인지 궁금하시죠?
아니요.
<laughs>
전혀 안 궁금한데요.
너무 얼굴이 야, 이거 타겠는데? 근데 타겠어. 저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계속? 아래 눌러붙은데? 야, 이거 설거지 네가 해라 진짜.
확실히 있다니까.
아, 근데 확실히 재료가 이게 맛이 없는 재료가 없어 여기. 재료가 진짜 맛이 없는 재료가 없어.
야, 이거 맛있어 진짜.
<laughs> 참기름까지 넣고 이래.
참기름 맛으로 먹는 거 아니야?
아, 한번 드셔보세요. 라죽 아니야, 경 갱생이죽. 갱생이죽. 한번 드셔보세요.
아, 아, 알겠습니다.
갱생이죽. 맛있지?
아, 재료가 진짜 <laughs> 이게 맛이 없는 재료가 없어. <laughs> 그냥 재료가 그러니까 뭘 하든 뭘 만들더라도.
안 먹는 거잖아.
안 넣다 먹었어.
원래는 라면을 넣지 않고 김치를 볶은 다음에 김치 볶아, 볶아가지고.
근데 맛은 괜찮아.
예.
<clears throat> 맛이 없어. 대기업에서 만드는데 맛이 없어.
그렇지.
이거 어떻게 닦을래 이거?